네, 안녕하세요. 모그리 섭에서 게임하고 있고요. 주직은 무도가입니다. 한평생 무도가만 할 거고요. 닉네임은 요다입니다. 저는 여라펠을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너무 귀엽기 때문입니다. 볼따구가 되게 통통하고요. 아기 돼지 옷을 입으면 배가 엄청 뻥뻥하고 또 되게 바보같이 생겨가지고요. 캐릭터 볼 때마다 웃음 나와서 너무 좋아합니다. 제 커마 포인트는 주황색이고요. 눈동자가 되게 주황색이죠. 이 커마를 한 이유는 제가 76대 스토리를 보는데 아젠 크리스탈 색이 주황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눈색을 주황색으로 하면 몰입이 될 수 있겠다 해가지고 눈색을 아젠처럼 제가 바꿔버렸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염료는요, 코르크색이고요. 옥수수색도 있고 고블린 찰흙색, 두더지색, 비옥토색, 하얀 눈색, 연한 회색, 부드러운 분홍색, 그리고 모두가 좋아하는 찌죽색과 순백색을 좋아합니다. 일단 코르크색이랑 옥수수색은요, 제 캐릭터랑 색이 진짜 딱 맞아서 너무 좋아하고요. 고찰두비는 너희님 추천으로 알게 됐는데 제 캐릭터가 웜툰이라 그런지 컬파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예뻐서 좋아합니다. 끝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크샵 아이템 첫 번째는요, 요 50레벨 모조 원예가 모자입니다. 여코테랑 여감자한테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정말 귀엽기 때문에 이번 신생제 때 저렴할 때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요 달콤한 꿈모자인데요. 요게 감자한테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요. 달콤한 꿈 이상 파츠가 요 모자 말고 상의 한 벌 옷도 있는데 요게 다 귀여워가지고 라라펠이라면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고요. 지금 신생제 때 구매하면 3,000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요건데요. 요거는 에오르제아 교복이라고 남자 교복, 여자 교복 할 것 없이 진짜 다 귀엽거든요. 상의는 블레이저 남자 거 입히고 있고 하의는 교복 치마 입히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아이템 중 하나는 이번에 패치된 지도템인 운동복 옷감으로 만들 수 있는 무예인 옷을 되게 좋아해요. 이게 큰 종족들이 입으면 되게 섹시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팔 근육 있는 분들은 꼭 민소매를 입혀주시고, 근데 또 라라펠은 민소매를 입으면 그냥 햄 휴면 같고 약간 그냥 소시지 같으니까는 그냥 소매 있는, 아니 소매 있는 반팔 무예인 옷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장기 아이템은 아니고 그냥 골드수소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게 진짜 아기 돼지 의상이라고 라라펠은 무조건 입혀야 하고 무조건 사야 되는 의상입니다. 이게 라라펠뿐만 아니라 다른 종족들도 입히면 무조건 귀여워지는 마법의 의상이기 때문에 모두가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번 패치 지도템인 잠옷인데요. 요게 진짜 무늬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사부텐더랑 민무늬랑 초코보 이렇게 있는데, 일단 민무늬 잠옷은 상하의 할 것 없이 그냥 심플하고 핏이 좋아서 모든 코디에 활용하기 좋아서 제가 정말 좋아하고요. 초코보 잠옷은 귀여워서 좋아합니다. 역시 진짜 고민을 너무 많이 했는데 역시 라라펠이라면 아기돼지 옷. 아기돼지 옷이 없으면 코디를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코디는 아기돼지 옷으로 종결됩니다. 이것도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요. 왜냐면 파판이 파츠 하나만 귀여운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거 샀으면 좋겠고 또 저것도 샀으면 좋겠고 해서 정말 고민했는데, 역시 저는 그 달콤한 꿈 의상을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되게 저렴하거든요. 신생제 때 구매하면 3,000원, 신생제 때 아니어도 그냥 6,000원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기 때문에 꼭 라라펠이 아니더라도 그냥 모두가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라펠은요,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심플하고 귀엽게 입히는 게 최고예요. 그래서 무조건 아기 돼지 옷을 입히시면은 그냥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냥 아기 돼지 옷을 입히세요. 끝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 스샷존은요, 제 집인데요. 개인 집인데요. 모그리 시로간의 24구 24번지가 정말 예뻐요. 그래서 다들 오셔가지고 같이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집에 오시면 스샷존도 있는데요. 여기에 엘피스 존이라고 해가지고 엘피스 꽃이 엄청 많이 나와 있는 존. 근데 이거 수포 아닌가? 어쨌든 되게 진짜 예쁜 곳이라서 다들 같이 찍으셨으면 좋겠고, 이 침대 위도 너무 귀엽고요. 여기 침대 맡에 앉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책 읽는 것처럼 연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탁자도 있어서 앉을 수 있고요. 부엌도 너무 귀엽고요. 그래서 24구 24번지 시로간의 모그리 꼭 오셔가지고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 오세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투영 코디인데요. 무예인 옷으로 만든 코디입니다. 이 모자는 PVP 포인트로 살 수 있는 모자인데, 여기 자크가 동그래가지고 라라펠이 이제 쓰면은 되게 귀여워요. 양옆이 동그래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옷입니다. 이 모자랑 무예인 옷이랑 이렇게 딱 입어서 딱 멋지게 서 있으면요, 진짜 간지 작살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저번 시즌 이벤트에서 나왔던 톰베리 의상인데요. 이게 아마 알 축제에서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되게 라라펠이 입으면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자기 머리색이랑 맞춰가지고 입으면은 너무 귀여워가지고 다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미 다들 많은 분들이 입히고 있기 때문에 딱히 추천할 이유는 없지만 그냥 귀여워서 자랑하려고 찍었습니다.
다음은 50레벨 모조 원예가 모자인데요. 되게 귀엽죠? 이게 진짜 모자가 뒷모습도 진짜 귀엽거든요. 이거를 입으면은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너무 귀여운 옷이기 때문에 특히 라라펠 말고도 여코테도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정말 추천하는 코디템입니다. 아기돼지입니다. 아기돼지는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귀엽기 때문입니다. 소감이요? 너무 부끄럽네요. 이런 인터뷰를 하리라고는 살면서 상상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막 떠물떠물 얘기하니까 너무 부끄럽네요. 그리고 제가 첫 타자잖아요. 너무 부끄러워요. 끝입니다. 맞아요. 좋아요, 구독. 너히 유튜버 진짜 파판 14에서 유튜버 하면은 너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너히 유튜브 구독하면은요, 아야, 업데 때마다 진짜로 되게 재밌는 레이드 영상도 올려주고 코디 영상 올려주고 크샵에서 뭐 살지 모르겠으면은 너히 유튜버가 올려준 그 크샵 감표 영상 같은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보면요, 하나하나 버릴 것이 없는 영상들로만 가득 찬 채널입니다. 여러분 꼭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파판 유튜버를 많이 봐주셔야지 파판 유튜버들이 더 많이 생길 거 아닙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댓 좋아인가? 구댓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조댓구알. 아, 조댓구알이구나. 조댓. <laughs> 아, 그만해. 그만해.
What's the meaning, 너히 유튜버 like? 너히는 파판14의 아주 놀랍고 유명한 유튜버입니다. Oh my god, you are so rude. 이 질문은 정말 못 참겠네요. 이런 질문 사전에 합의 안 하셨잖아요. 저 정말 그분 파쿠르 한 거 아니거든요.